안녕하세요, 꽃채운입니다. 제라늄 키우시면서 꽃 모양도 다 다르고 잎 모양도 다르기 때문에 이런저런 제라늄들 키우고 싶은 wishlist가 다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런데 그 중에 팬시리프 제라늄들은 특히나 내가 구하고 싶어도 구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참 많았어요. 앞에 보시는 제라늄은 오른쪽에는 비바 로지타 제라늄이고요. 왼쪽에는 상수 흰무늬 제라늄이고요. 맨 앞에 가운데 작은 제라늄은 스텔라 팬시 제라늄인 미세스 메이레스트라는 제라늄이에요. 한번 잎의 특징을 살펴볼게요. 보시는 것처럼 비바로지타 제라늄은 현재 이렇게 꽃도 펴져 있고요. 로즈버드 제라늄이라서 그런지 여름에도 꽤 많이 성장한 편이에요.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렇게 잎이 전체가 다 그린 색깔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전체가 초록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광합성을 잎 전체에서 잘 할 수 있겠죠. 그런데 보시는 앞에 상수 흰무늬 제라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이 가운데는 초록색이지만 잎 끝은 하얀색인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잎 끝에 테두리가 하얀 무늬가 들어가 있는 걸 팬시리프 제라늄이라고 하는데, 이런 경우에는 전체가 초록색인 제라늄 잎보다는 광합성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비교적 적잖아요. 그리고 또 잎이 여름에 타게 되면 이렇게 끝부분부터 해서 타기 때문에 약한 이런 하얀색 부분들은 더 쉽게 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지금 상수흰무늬 제라늄 같은 경우는 잎 크기가 좀 큰 편에 속하고 초록색 부분도 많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많이 잎이 타지는 않고 잘 버텨줬어요. 그런데 앞에 이 스텔라 팬시 제라늄 잎 크기를 비교해보면 잎 크기 자체가 이런 조날 제라늄들보다는 스텔라 제라늄들이 잎 크기가 많이 작고 또 몸집도 상대적으로 많이 작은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비교적 잎이 작고 초록색 부분이 적은 스텔라 팬시들이 성장이 더디고 몸집을 크게 키우지 못하기 때문에 삽목도 어렵고 일반적으로 보편화되기가 좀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 잎 끝이 좀 많이 타버린 잎들이라도 떼지 않고 두는 게 여기 초록색 부분에서 그래도 좀 광합성은 하고 영양분을 좀 생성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부분은 완전히 다 말라버리기 전까지는 떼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. 보기는 좀 지저분해도 그래도 죽지 않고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가끔 어떤 분들이 저보고 제라늄 고수라고 어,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사실 절대 고수는 아니에요. 정말 잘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팬시리프 제라늄도 엄청 잘 키우시고 여름에도 무르는 아이들을 별로 없이 잘 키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적당히 대충 키우는 편이라서 사실 고수는 아니고요. 만약에 이런 팬시리프 제라늄 더 잘 키우고 싶다 하시면 저처럼 그냥 막 키우시면 안 될 것 같고, 에어컨이라든지 제습기라든지 뭐 선풍기라든지 뭐 식물 엘이디 등이라든지 이런 장비들을 이용을 해서 제라늄을 키우시면 사실 저보다는 훨씬 더 잘 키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저는 사실 고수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제 취미생활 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알려드리는 게 다 맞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몇 년 동안 제라늄 키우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이런저런 방법들 공부하고 이제 키운 노하우들 보시고 듣기 쉽게 영상으로 남기는 것 뿐이니까 완전 초보분들한테는 조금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소소하게 영상 만들고 있어요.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가드닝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히 계세요.